자, 시월 삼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에 Kim Si hwang 티비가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이죠. 정말 빠르게 긴 연휴가 지나갔습니다. 내일부터는 또 일상생활로 돌아갑니다. 충분히 또 가족들과 한가위 재밌게 보내셨을 것 같습니다. 채굴도 열심히 또 하시면서 일상으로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파이코인 세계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고 어떤 이슈가 생겼는지 함께 알아보시고 함께 소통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우리 순서 진행하기 전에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마크도 이름도 똑같은 우리 파이코인, 입출금이 되지 않는 파이코인입니다. 개당 사만 오천이백이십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비트마트 두 곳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거 뭐야? 지금 후오비 글로벌 거래량이 원래 훨씬 낮은데 비트마트랑 거의 동급으로 올라왔죠. 어, 이거는 거의 일 년 동안 봤을 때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요. 처음인데 이거. 이거 뭔가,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 후오비 글로벌에서 지금 거래량이 늘었습니다. 이거는 뭔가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봅시다. 차트로 봅시다. 자, 작년 연말에 상장하고 오백 달러 찍고 그대로 하락하다가 팔월 달에 의미 있게 올라 주었는데 거래량이 없어서 그대로 다시 복귀. 지금은 그냥 횡보의 순간입니다. 어, 일단 후오비 글로벌에서 지금 거래량이 나타났다는 건, 어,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 좀 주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저런 적이 없었거든요. 음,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개당 삼십사 달러 기록하고 있습니다. 호가는 역시 없습니다. 호가 없기 때문에 혹시나 거래하고 싶으신 분은 말립니다. 거래하지 마시고 그냥 구경만 하십시오. 그냥 어느 정도 가격이 어느 정도인가, 요 정도 추세는 어떤가, 요 정도만 그냥 보시면 됩니다. 후오비 글로벌에서 뭔가 이상 징후가 나타났기 때문에 앞으로 좀 신경 써서 한번 보겠습니다. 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지금. 다음. 자, 우리 본진이죠. 파이 네트워크 트위터로 돌아왔습니다.
새로운 소식은 없네요. 잠잠합니다. 마지막 소식이 지금 구월 이십칠일 날 올라왔고 시월 달에 돼서 아직 소식이 없습니다. 자, 팔로워 확인해 봅니다. 이백육십오 점 사만. 자, 다음 주 되면은 이백육십육만이 됩니다. 이백육십육만. 리플은 지금 이백육십팔만. 얼마 안 남았죠, 격차가. 이제 한 삼 주 정도면 따라잡지 않을까 싶은데. 자, 놀라운 파이코인의 인기. 정말 불가사의죠, 불가사의. 일주일에 일만 명씩 올라갑니다. 이 일만 명씩 어디서 나오는지 도대체 계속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예전부터 벌써 이거 한, 한 일 년부터, 일 년 전부터 본 것 같은데 계속 그렇습니다. 계속. 신기하죠? 리플을 일단 넘어갑시다. 다음. 자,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사진이 올라왔고, 골든 다이아몬드 하리사, 발리 지역, 인도네시아죠. 파이네트워크 생태계 성숙 및 사회화 실무회의를 개최했다. 자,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좋은 날씨에 이렇게 또 행사를 개최해 주시고, 예, 지금 나와 있죠. 발리에 지금 천 케이 파이오니어가 어, 있다. 어떤 기념식. 자, 원탁, 원탁에 아주 괜찮죠, 모습이. 자, 이런 인도네시아가 말레이시아랑 더불어서 요즘 뜨고 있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어, 이런 모임 행사 좋습니다. 지속적으로 어, 모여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파이 블록체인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 네트워크가 현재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봅시다. 자, 과연 어디에 있을지, 프로젝트 원인지 프로젝트 파이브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거는. 그렇죠. 부질없는 질문이죠. 아무도 몰라요, 이거. 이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우리가. 공지가 나와봐야 알지. 제 생각에는 뭐 부질없는 질문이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모릅니다, 이거 몰라. 일단은 당장 우리 눈앞에 있는 거 시월 중순에 있죠. 그거 우리 로드맵 발표되는 거 있죠. 로드맵도 두 번에 걸쳐서 발표한답니다. 그 정도는 일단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일단 기대하고 있는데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 인터내셔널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사진이 올라와 있고, 자, 베트남 하노이에 있는 어떤 펍인 것 같아요.
자, 파이 지씨브이 적힌 거 보니까 어, 지씨브이 운동에 동참해주는 베트남의 하노이 펍이 올라왔습니다. 지씨브이 운동은 파이코인 한 개에 무려 삼십일만 달러를 목표가로 삼고 있는 운동이죠. 우리나라는 동참하고 있지 않지만, 자, 해외에서 이렇게 동참하는 곳이 늘어난다면 우리나라도 동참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안 그러면은 우리나라만 가두리 양식장 됩니다. 그런 거는 본사에서도 원하지 않을 겁니다. 사진을 한번 보면, 자, 인테리어 뭐 잘 해놨고 예쁘게. 자, 주인인 것 같죠. 주인. 그리고 어떤 큐알코드도 나와 있고, 자, 손님이 벌써 대낮부터 지금 와갖고 지금 파이코인 가지고 이용하고 싶어갖고 지금 일찍 오셨죠. 자, 베트남에서 파이코인으로 펍도 갈 수 있습니다. 쌀국수도 사 먹을 수 있습니다. 베트남은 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가서 한번 혹시 관광 갔을 때 파이코인 가지고 한번 매장에 가보고 싶네요, 진짜. 아, 부럽습니다. 다음 파이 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내용을 봅시다. 파이 네트워크와 같은 혁신적인 플랫폼과 암호화폐의 부상으로 인해서 귀하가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는지 깨달으십시오. 금융의 미래를 받아들이고 부를 획득하고 관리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모색해 보세요. 파이 네트워크. 자, 꿈과 희망을 주던 파이 유니버스를 제쳐두고 우리 파이 레볼루션에서도 꿈과 희망의 메시지를 또 던져주셨습니다. 자, 나중에는 파이코인을 채굴했냐 안 했냐, 파이코인을 가지고 있냐 안 가지고 있냐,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냐 안 가지고 있냐, 이런 걸로 나눠지겠죠. 디지털 화폐로서 일 등으로 우뚝 설 수 있는 파이코인이기 때문에 부를 획득하고 관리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 파이코인 채굴밖에 없죠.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거 열심히 채굴로 인해서 부를 쌓아가면 좋겠습니다. 요새 Kim Si hwang TV 댓글 보면 케이와이씨 통과됐다고 계속해서 제가 뭐 적어달라고 한 것도 없거든요. 계속해서 오셔서 어, 나 몇 명이 있는데 밑에 같이 우리 팀 있는데 케이와이씨 다 통과됐다. 지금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 어제 거 올라온 거 한번 읽어보세요. 어제는 케이와이씨 관련 내용 영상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오셔갖고 아, 나 지금 우리 팀, 우리 가족, 우리 작은 아들하고 통과됐다. 한번 가서 보세요. 현실입니다, 현실.
일 년 채굴하신 분들 통과됐다. 좀 다 댓글 달아줬죠? 축하드립니다. 진짜 부럽다고 다 댓글 달아놨습니다. 제가 한번 가서 한번 보세요. 어제 영상 보세요. 다음 파이 유니버스 돌아왔습니다. 파이 유니버스가 확실히 지금 깨어났어요. 죽다가 살았죠, 파이 유니버스. 어, 이 지금 모습으로 쭉 해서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내용 봅시다. 파이 네트워크 전 세계적으로 암호화폐에 접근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왔습니다. 네트워크 성장, 포용성, 분산화, 보안, 안정성 및 수명에 기여함으로써 개척자들이 법정화폐 비용 없이 전화로, 휴대폰으로 파이코인을 채굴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오랜만에 기초적인 내용 또 한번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파이 유니버스. 파이 네트워크에서 하고 있는 어, 많은 일들, 어떤 파이코인의 발전을 위해서 개발하시는 일들 우리가 계속 지켜보고 있죠. 하루빨리 open mainnet 되고 케이와이씨 전부 다 열어주고 그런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다음, 자, 파이 블럭 익스플로러로 왔습니다. Mainnet입니다. 현재 실시간입니다. 자, 일 초 전 보이죠? 자, 현재 실시간으로 굴러가고 있는 파이코인입니다. 자, 파이코인 이백구 개, 이천 개, 이천 개 또 있고, 삼천 개 나왔다. 오백 개, 오백 개, 이천 개, 삼천 개. 지금 파이코인이 어디론가 가고 지불되고 누구는 받고 지금 블록체인 상에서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은 살아 있습니다. 여러분, 채굴을 절대 늦추지 마십시오. 시간을 맞춰서 꼭꼭 채굴을 하시기 바랍니다. 파이코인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굴러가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으로 부를 축적합시다. 자, 오늘도 Kim Si hwang TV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